네, 오늘은 테라스탈 페스타를 까기로 했는데 오늘 좀 많이 바쁜 날이었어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빠는 헬스장을 다녀왔고, 그리고 한 시에는 어디 갔죠?
썰매장.
네, 눈썰매장을 가서 눈썰매를 신나게 타고, 그리고 다섯 시에는 라구뜨라는 곳을 가서 뷔페를 가서 엄청 많이 먹고 지금 저녁에 좀 부랴부랴 마무리를 하려고 테라스텔을 깔려고 일단 켰습니다.
다섯 시에 뷔페.
자, 오늘은 테라스탈 페스타를 깔 건데 그 전에 앞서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게 이미 테라스탈 이브이를 거의 다 모은 것 같아서 에브이, 샤미드,
샤미드 남은 애들 다
그리고 이브이 앨범을 보면
맨 앞자리에 있을걸? 어, 얘네.
우리 블래키는 지금 등급 가 있고요. 그리고
아, 리피아가 나와야 되네.
지금 보면 샤미드는 네 장이야. 그러면? Oh my god.
삼십육, 십이만 원.
<laughs> 얼마, 얼마라고?
십이만 원이야, 합쳐서.
아, 그래?
하나당 삼만 원이거든.
자, 에브이 있고요. 님피아 있고요. 이브이 두 개 다 있고요. 일 판 한글판, 글레이시아, 주피썬더, 이브이가 두 장이 있네요. 그리고 샤미드가 총 네 장이 있습니다.
네 장.
그렇다는 얘기는
어, 리피아만?
우리가 나와야 하는 거는 네, 리피아만 나오면 완료고요.
리피아. 프로모는 이브이. 일단 내가, 내가 골라줄게, 먼저.
그쵸? 프로모는 이브이가 없죠. 어, 다섯 박스를 고르는 동안 잠깐 오늘 깔아놓은 카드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태그팀을 한번 깔아봤고요. 요거는 쿠사베 작가의 특일 태그팀입니다. 요거는, 요 카드는 잘 안 보이는 카드여서. 그리고 블래키 다크라이가 일 판, 그리고 한글판으로 이렇게 있고요. 삼 세, 마샤도 계령몬, 리자몽 레시라무, 그리고 기라티나 한카리아스, 레시라무, 리자드, 그리고 거북왕 태그팀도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 느낌 좋은 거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응.
어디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또 이어서 또 브레이크에서 뽑은 카드가 왔습니다. 이거는 아들이 뽑은 거고, 축구 카드들. 이거 좀 비싼 카드라고는 하는데,
이천 원이야.
오! 토트넘, 케인, 손흥민이랑 투톱으로 뛰었던,
알아? 투톱이 뭔데?
어, 공격수 두 명 중에 한 명.
잘하는 애야?
어, 잘하지. 케인도 잘하지. 어, 그리고 브레이크 앱에서 이제 티니핑을 뜯을 수 있는데, 재밌는 게 연결되는 카드더라고요. 이렇게. 어떻게 두 개를 뽑았지? 신기하네. 자, 그러면
경기 수직.
음, 대한민국 국가대표 경기를 스물여덟 번 나갔고 일곱 골 넣었네요. 네, 오늘은 테라스탈 페스타 다섯 박스를 까고, 그리고 지금 한창 새로 나와서 핫한 포켓몬 이브이 키링을 한번 뜯어서 구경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요게 아직 씨유에서 대대적으로 행사 홍보를 안 한 제품이어서 재고 조회를 하고 아마 가보시면 그 창고에서 사장님이 꺼내주시더라고요. 네, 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다섯 개 골라보세요.
여섯 번. 일단 아빠가 두 개 골라. 알았지?
여섯 번째.
예.
얘 하나.
내가 세 개 고를게.
아빠는, 아빠는 얘.
나 얘.
어, 얘. 하나 더 고르세요.
음,
나는 얘.
음,
아, 얼른 고르셔요.
예.
오케이.
아이, 어.
네, 요렇게 다섯 박스를 까고 오늘 나와야 되는 카드는 프로모 카드에서 이브이가 아직 없고요. 두 번째로 테라스탈에서는 리피아가 뜨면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뜯지 않고 소장을 해도 되는 상황이고요. 혹시나 오늘 원하는 게 안 나오면 얘는 추후에 깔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시작해 볼게요.
두 개 다 나오려면 좀 운이 좋아야 되긴 해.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성공이라 생각한다, 아빠는. 자, 일단 까보겠습니다.
오늘 카드 방송 끝나고 나면 오리파를 뜯, 오리파 하는 거랑 자체 제작 오리파랑 키링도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쓰레기 여기.
쓰레기 치워주실 건가요?
응.
일단 여기다가 떨궈 놓을게. 어이구, 어이구, 터치가 먹히네.
아.
이 친구들을 치우겠습니다.
오, 딱 되네.
우리 생각보다 태그팀 많이 모았어.
응.
자, 과연 한 번에 이브이 나와라. 그럼 promo 다 살릴 수 있다.
그치만, 좀 나와야 되는데.
지난, 어,
그래, 님피하다, 그치?
음, 대체 얼마나 휘신 거죠? 부메랑인가요? 어, 얼마나, 물론 뭐 이거 펴지겠지만, 자, 나머지 두 팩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제발 리피아, 리피아 부탁합니다.
느낌이, 어, 에스에이알 느낌.
리피아 나오면 좋겠다, 그치? 자, 두 개 한꺼번에 볼게요. 얘도 카드가 많이 휘었어. 자, 봅니다.
근데 안 나?
차데스, 노고치, 카지, 레지기가스, 하솔, 미라이돈. 어? 어? 어?
에스알?
아, 알알입니다.
어, 그래, 블랙키.
맞아. 그래도 블래키.
빛나서.
몇 개 있긴 하죠. 그쵸? 그리고 스핀 루트. 오, 이거 멋있다.
못 보이네.
몬보린도 되게 멋있다.
조로아크에서 그럴 거야.
오, 조로아크 되게 멋있네. 이브이. 나중에 한 번에 일단 넣어놓고 수집 라인을 한 번에 체크할게요.
응. 응.
R, R.
알아, 알아.
일반. 오, 이하후, 이야후 알알은 처음 보네.
어, 그러고.
어, 방금 누가, 누가 고른 박스죠?
아, 어, 나.
아, 그치. <laughs> 너무, 너무 안 좋은 것만 나오셨네. 이번 건 아빠가 고른 거지.
어, 어.
맞을걸?
어, 맞아. 그럴 거야.
어.
근데 여기서 막 초대박 써주는 거 아니야?
초대박 터졌으면 좋겠다. 여기서 이브이 한 장, 리피아 한 장 나와서 모두 다 소장하는 걸로 딱. 그럼 테라스탈 졸업인, 졸업인데. 그치.
응. 그래도 좀 더 좋은 애가 나왔어요.
좀 더 좋으네. 블래키.
어, 그치. 아니면 뭐 다른 서포트 에스에이알 같은 거.
무슨 노래 들을래?
해운대.
아들 해운대 갔던 거 기억나?
아니? 아, 기억나지?
해운대 여러 번 갔었잖아.
부산.
자, 이건 앞으로, 앞으로 볼게요. 제발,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이브이! 아이!
아, V만 똑같아.
이브이, 이브이에 애가 붙었네. 에브이였네.
어만 빼면 이브인데.
아, 아까워.
어? 히시다.
끝이야?
뒤에가 달라.
정말?
이거 보려고 내가 나한테 쓰레기 달라고 한 거지.
오,
아니, 아무튼 그래도 에이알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제발. 어?
알알.
아, 알아. 아, 어, 이브이 알아?
어, 뒤에 마블? 뒤에 마블인가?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아, 뭔. 어? 근데 이거 처음 보는데?
아니야, 있어.
있어? 이쁘다. 그럼 왜 이렇게 처음 보는 거냐?
그래도 알알 치곤 비... 아, 서치 실패네.
진짜 서치를, 서치를 성공해 본 적이 없다.
그럼.
그치? 어려워. 쉽지 않아.
아, 근데 난 한 번 성공해본 적 있어. 샤이니 트레저 한 번 성공해본.
어. 자, 볼게요. 바다그다, 바사삭벌레, 부르롱, 딥상어동, 위대한 엄니, 멜로코. 봅니다.
음.
제발. 지난번에 테러, 아, 알알이야. 그치?
어, 완전.
또. 아, 노란색 알알.
로터몬가? 아, 무쇠손.
미라이돈? 오, 어떻게 알았어?
색깔이 미래잖아.
우와, 대단하다. 아빠가 고른 팩에서도 꽝이 나왔습니다.
테라스탈 페스타는 너무 많이 까가가지고.
어, 지난번보다 더 안 나오는 느낌이다.
그러니까. 아, 열 박스 까잖아, 지금.
음, 그래도.
그리고 님피아는 맨 마지막 박스에서 나왔고.
아, 맞아. 진짜 쉽지 않네. 쉽지 않아.
근데 내가 맨 첫 번째로 고른 팩 저기 있잖아.
응.
그거에서 아마 좋은 거 나올걸? 완전 느낌이 좋았거든.
진짜? 얼마나 느낌이 좋았길래?
블래키 에스에이알?
어, 블랙 에스이 하나 그 한글판으로도 갖고 싶은데. 그치?
응.
일본판 십 등급 맞아올 수 있을까? 지금 미국에서 그레이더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어, 그치. 구.
어, 보면서, 어, 센터링을 잘못 봐가지고, 어, 어 하다가, 어, 십 등급입니다.
근데 센터링이 좀. 아, 리피아다.
리피아? 어, 리피아 promo는 우리 없지 않나?
그렇지. 그런 거 같은데 아무튼 좀 좋긴 하네. 리피아는 잘 안 나오니까.
맞아. 리피아는 좀 안 나오긴 하지.
프로모는 좀 넣어주고 진행할게요.
음,
오늘 앨범에 넣어놓으면 좀 펴지겠지?
그치. 근데 탑로더랑 이런 거 넣어놔도. 어, 벌써 두 박스하고 테라스탈 페스타 두 팩밖에 안 나왔네.
<laughs> 어, 맞아.
안 깠네, 벌써.
맞아요.
저번에도 우리 다섯 박스 깐다고 했다가 열 박스 다 까버렸잖아.
응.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모았다는 걸 이제 알게 돼서 조금 웬만하면 남겨놓고 싶긴 하네. 뭐 더
그래도 에스에이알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
리피아를 구하는 게 빠를 수도.
근데 리피아는 좀 구하기 힘들어서 그래도 샤미드보단 비쌀걸?
거기 힘든가? 그런가?
사만 원? 삼만 팔천 원.
어, 다음인가요?
어, 다음에 알.
어?
어, 다, 아, 근데 아빠 다음에 알 한 번 하고.
어? 엄청 반짝거리는데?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알 한 번 하고.
어, 잠깐만.
왜?
엄청 반짝거리는데 진짜 이브이는 아닌 것 같아.
어, 이브이가 아니면은 테라스탈 페스타 에스에이알이 거의, 어, 메가드림보다 많거든?
처음 보-, 어, 뭘 것 같아? 노란색이었어. 봐봐.
노란색이면 카지는 아닌데.
봐봐. 어, 에스엘인데?
포켓몬인 것 같아.
처음 보는 느낌인데 이거 뭐지? 그림이?
피카츄는 아닌데? 피카츄 없,
타입만 볼까? 어, 테라스탈 피카츄가 있나?
없을 텐데.
어? 격투?
루카리오도 아니고. 누구지?
어, 볼게요. 한 번에 볼까?
응.
슉. 아, 오, 아, 오,
오, 없는 거. 그래도 에스에이알 하나 떴,
아, 오, 응.
어, 내가 고른 거였지?
음, 에스알이 좋긴 한데,
에스에이알이니까 그래. 이거 되게 안 나오는 카드.
어,
변환해 가면 아니고 여기서도 나오는구나.
멋있긴 하네. 뭐 얼마나 큰 거야? 실제로 얘는 요만한데, 얘가 쓰는 요 주춧돌에 가면은 멋있긴 하네.
어, 그치. 요게 히트야, 요게.
근데 참고로 오거폰 에스알이, 에스에이, 오거폰 시리즈들이 어, 비싸진 또 않아.
어, 안 비싸긴 해.
인기가 없나? 이해가 안 가네.
엠유알 나오면 비쌀 것 같아. 그래, 귀여운데.
맞아. 아빠도 좋아해. 저 카드. 자, 봅니다. 흑나숭.
어, 힛인가?
쭉쭉 갑니다.
느낌이? 오, 느낌, 흰 느낌 난다.
주피썬더. 어? 알알 같은데? 알?
알.
고동치는 달.
그냥 우연으로 흰 나온 건가?
자, 두 개 남았습니다.
그건 아빠가 고른 거.
쉽지 않네. 그치?
그치.
참 쉽지 않아.
하나 정도는 좀 나와주면 안 될까요?
이브이가 진짜 안 나오나 봐. 그치?
음, 이브이와 헛!
너무 꺾인 거 아니야?
아이,
있는데.
아이, 프로모도 다 모았을걸요?
그치, 블래키도 있고.
어,
아, 부스터가, 음,
쉽지 않네. 아무튼 쭉쭉 갑니다. 쭉쭉 갑니다. 오, 지라치. 글레이시아 진짜 많이 나오네. 갑니다. 미라이돈. 어, 미라이돈, 코라이돈?
코, 어? 힐인가?
어?
왜? 알알이네.
아라리야?
어.
에이.
어? 뒤에 한 장 더 있, 아, 몬볼.
어?
몬볼, 몬볼.
아, 오, 그래도 이브이 몸몰 좋다.
아, 마볼이었으면,
마블이었으면 매우 훌륭한 거였는데, 그치?
마볼이었으면 한국판도 거의 오만 원 넘을 텐데.
어, 진짜? 왜 이렇게 비싸?
일 판이 십일만 원 넘으니까.
이쁘다. 마블이었으면 좋았을 거야.
원래 마지막에 가끔 마볼 뜨잖아, 그치?
맞아.
마볼인 줄 알았어.
지난번엔 케이씨 마블 떴었지?
응, 맞아. 아, 근데 하필 케이씨네.
자, 바다그다, 드라곤, 이브이, 메탕구,
응, 흰 느낌인데? 한 에스에이알 정도 느낌이야.
야부엉,
세 가지.
무쇠가시.
알알.
아, 좋다고.
일단 내가 고른, 아, 유일한 저게 내가 느-, 완전 느낌이 확신 할 정도로 좋은 게 나올 확률이 높아.
진짜? 이게 좋은 거 같아?
응, 백 퍼센트.
야, 저 다섯 박스 또 까야 되겠다.
나중에.
아, 그럼 이대로 끝나면 뭐 원하는 리피아와 이브이에게
아니야, 아니야. 이거에서 이브이 나오고 이거 리피아 나올 거야.
진짜?
느낌이 그래.
그러면 최고인데.
와, 그러면 그냥 한 번에 딱 끝나는 거야.
맞아. 테라스탈 두럽인데.
아, 리피아네.
어, 리피아라고? 리피아라고 라고 했더니 어, 주피썬더인데?
아, 주피산도야? <laughs>
이게 풀 미러여서 바로 비닐을 끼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몰라서. 자, 블래키 아니면 리피아. 이번엔 진짜 테라가 안 나온다.
그, 근데 그게 저번에 나온 게 좀 더 이상하긴 했었어. 어? 완전 인 느낌인데?
정말?
슈퍼인 느낌인데?
에이스네. 아닌가?
아, 에이스네.
어, 이 에이스 엄청.
어? 알알 에이스.
아, 에이스 엄, 한 박스에 한 장도 안 들어있는 건데 왜 여기서 나올까? 비싸진 않지.
네.
그래도 제일 나은 거 아니야? 아닌가? 두 번째로 나온 거네.
뭐, 음, 에스에이알도 나오고 promo도 여러 장이긴 하지만
어, 힐인가?
메타, 빈티나.
계속 힐인가 하다가 안 좋은 거다.
<laughs> 끊임없이 히신가 히신가 하다 끝나버리겠다. 에이, 없어요.
아니야, 뒤에 한 장 더 있어. 아, 그래?
아쉽습니다. 오늘 나온 애들은 이렇게 promo랑 이브이 몬볼, 그리고 오거폰 주춧돌에 가면 이렇게 나온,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 다섯 박스는 다음번 언젠가 뜯어보는 걸로 진행을 하고,
언제 뜯을 거야?
몰라. 이어서 키캡을 한번 뜯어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신기하겠다.
집 근처에 씨유가 있으신 분들은 재고 조회를 하시고 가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요. 그 재고 찾기 보면 이브이 키캡 키링 세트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선물이라고 적혀 있고 하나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숫자가 적힌 재고를 보시면 됩니다. 오, 일단 에이비씨 초콜릿이 들어있고요.
내가 먹어야지.
아빠는 이거 실카 아빠 거, 엄마 거는 에이비씨.
어. 저거. 아니야, 저거야.
아, 이거였, 이거였어?
내가 바꿔줬어. 아니, 엄마가 바꿔줬어.
허쉬 초콜릿 미니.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요거 때문에 구매를 했죠. 키캡 키링입니다. 제가 직업상 키보드를 많이 다뤄서 키보드에 한때 빠져서 키보드를 수집한 적이 있었는데,
어, 진짜?
음, 아빠 키보드를 많이 수집했었어. 지금은 하나에 정착을 했는데, 이거는 뭐 그냥 종인가 보네요. 네, 이건 빼놓고,
야, 나 눌러보고 싶다.
자, 요거를, 오, 나름 이 포장되어 있을 때 안 눌리게끔 이걸 해놨고, 청축인가 봐. 소리 딸깍딸깍 나는 기계식.
응.
한번 눌러볼까요?
응.
오!
우와, 불빛도 들어오는데?
오! 불빛이 청축이네.
어.
딸깍딸깍이네.
나 해볼래.
야, 이거 진짜 키보드, 키보드 그대로다. 그리고 이걸 다 같이 누르고 있으면
불빛.
불 꺼봐.
어떻게, 어떻게 나오나 좀 궁금하다.
우와, 이쁘다.
오, 오,
우와. 신기하다. 나도 해볼래.
눌러봐. 이쁘다, 그치?
음.
메타몽 키링 키캡도 나온다던데 그것도 사, 사야 되겠는데?
근데 메타몽은 좀, 메타몽 한 마리가 네 개 다 있는 거잖아.
부스터, 이브이, 추피썬더, 샤미드.
이 썬더 샤미드.
이게 실제 키캡처럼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하는데, 오, 닌텐도 정품.
맛있겠다.
좋은데? 이쁜데? 어, 하나 더 사놓을까? 어, 너무 이쁜데?
이런 걸 왜 씨유, 어떻게 씨유에서 팔 수가 있지?
씨유랑 같이 뭔가 만들었나봐. 네, 요걸 뜯어봤고요. 자, 이어서 오립하겠습니다.
이제 오리파?
참고로 내일은 북미 비크티니를 뜯을 거라서 이왕이면 비크티니 비더블유알을 좀 뽑아주세요.
No.
왜 no야? 뽑으면 그만이지.
아, 그런 거야?
어. 아니야, 비더블유 안 뽑아도 되니까 그냥 뽑아. 못 찾겠더라. 너무 많아가지고.
아무튼 얘부터까지 씨지씨는 어차피 안 좋은 걸 테니.
씨제씨 확실합니까?
아니, 비알지 수도 있어.
자, 두근두근.
확실하지.
슉! 어, 어우, 한 번에 나와버렸어요.
씨지씨, 아,
아빠가 앞뒤를 잘못 넣어놨습니다.
블랙스타인데 팔이잖아.
블랙스타 promo고 이천십육 년도 썬앤문 런치 이벤트에서만 요걸 줘, 주던 카드라고 알고 있는데, 어, 블랙스타 promo입니다.
블랙스타 프로모네.
이쁜데?
팔 등급.
귀여운데? 이 피카츄 봐봐.
귀엽긴 한데 팔 등급이어서.
음, 북미라서 그런가 봐.
아, 그치.
어, 팔 등급이라기에는 아무데도
서페기스가 맞나?
솔직히 기수도 없어 보이는데? 왜 팔이지?
여기 살짝
어디 어디?
맨 위에.
안 보이는데?
오른쪽.
자, 모르겠다.
아, 참.
두 번째 거 주세요.
피에스, 어? 얘도 C, 비알지인가? 이렇게 애매한 건 비알지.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아, 제발, 비크티니. 아, 비알지다.
천천히 열어야겠다. 어? 뭐야?
피씨지? 그게 뭐야?
아, 에이알에스인가? 에이알에스라는 업.
근데 왜 바, 반대로 보냈어요?
여기는 라벨이 밑에 있어.
짱 신기하네.
근데 이게 뒷면이 파란색이라는 거는 한국판이 아니라 북미판이라는 거지.
한국판이라는 거. 아니, 근데 북미는 아닐 것 같아.
볼게요. 슉! 오, 블래키 스탬프.
아, 음, 음, 음.
눈빛 봐봐. 슉. 구 점 오. 센터링 구 점 오, surface 구, 코너 십, 엣지 십. 센터링이 왜 구 점 오야?
음,
왜, 야, 음, 약간 잤어.
졌어.
서페이스는 약간 어딘가 기스가 있나?
음, 풀맨. 아, 오늘 진짜 깡만 나오는. 그치.
어, 뭐 그게 꽝이야. 자,
일반 카드잖아요. 그냥 스탬프 찍힌
오늘은 주말이니까
일본판으로 하나 골라줘.
네가 골라 그러면. 뒷모습만 보고 두 개 고르세요. 또, 아, 이렇게 일본판만 슉슉 빼가세요. 한국판도 같이 좀 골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한국판으로 하나 골라?
상태가 아까 좀 안 좋았던 게.
여긴 상태 다 웬만큼 좋은 애들만 넣어놨는데? 아, 빨리 고르세요. 되게 오래 고르시네.
아, 또 있는 것들만 골랐어, 지금.
자,
어, 아빠 얘 왜 일반 카드를 골라?
음, 그런가?
응.
예, 그래도 나름 비쌀걸?
알아. 그래도 한 삼천 원은 하겠지.
삼천 원은 넘을걸? 그러면 딱 하나만 더 골라. 숫자로 골라.
음, 저기 보라색깔 구 번.
이거?
어. 한국판이니까 아마도 안 좋은 걸 확률이 더 높긴 하지.
자, 봅니다. 하나, 둘, 셋.
아.
코리안 리그 promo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코리안 리그 promo. 어차피 또 내일 하실 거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정리를 좀 하고 내일은 아마 비크티니 북미 박스를 좀 뜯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끝!